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시아코인에 대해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투자에 앞서 정보를 꼼꼼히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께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시아코인의 시세는 5원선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전일 대비 약 10%가량 상승한 모습입니다. 오늘 고가는 5.3원, 저가는 4.51원으로 기록되었고 24시간 거래량은 약 160억, 거래대금은 약 800억 원 규모로 확인됩니다. 거래량이 급등하며 가격이 함께 뛰는 흐름이 포착되고 있죠. 차트를 보면 지난 몇 달간 4원대를 중심으로 다소 긴 조정 구간을 보이다가 최근 거래량과 함께 강한 양봉이 출현하면서 전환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몇 달 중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한 것입니다. 기술적으로는 거래량 증가와 함께 전고점이었던 5원 부근을 뚫어내며 새로운 추세 전환의 초입으로 해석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가격 급등의 배경엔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시아코인과 관련해 가장 주목할 만한 이슈는 Sia Foundation의 네트워크 성능 개선과 분산 저장 서비스의 상용화 강화 계획입니다. 시아는 블록체인 기반의 탈중앙화 클라우드 저장소 플랫폼으로 전통적인 클라우드 서비스, 예를 들어 AWS나 구글 드라이브와는 차별화된 보안성과 비용 효율성을 제공하는 게 특징이죠. 최근엔 AI 및 웹3 기반 인프라 수요가 증가하면서 분산형 클라우드 저장 시장이 확대되고 있고, 이 분위기 속에서 시아코인에 대한 관심도 함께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 7월 말엔 시아 개발팀이 공식 블로그를 통해 새로운 Skynet SDK를 공개했습니다. 보다 간편하게 분산형 앱을 구축할 수 있도록 개발 환경을 개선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실제 개발자 커뮤니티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고 실사용에 대한 기대감도 함께 높아졌습니다. 또한 시아 재단 측은 토큰 이코노미 개편에 대한 논의를 지속적으로 해오고 있으며 채굴 보상과 네트워크 유지 인센티브 구조를 보다 지속 가능하게 바꾸기 위한 방향으로 설계를 진행 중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장기적으로 SC 토큰의 가치를 안정화하고 실사용을 유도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시아코인 전망은 어떨까요? 단기적으로는 이번 거래량 급등과 가격 돌파가 어느 정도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기술적 분석상 주요 저항선이었던 5원대 초반을 돌파한 상황에서 다음 저항 구간은 5.7원 그리고 6.5원 수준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만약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유지된다면 6원대 재진입도 가능할 수 있는 흐름입니다. 다만 5.5원대에서 강한 매물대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일시적 조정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웹3 생태계의 성장과 더불어 분산형 스토리지 시장이 확대된다면 시아코인의 입지는 점차 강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AI 기반 서비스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면서 데이터 저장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고, 이때 고비용의 중앙 집중형 클라우드 대신 시아와 같은 대안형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모든 투자엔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시아코인은 2017년부터 2018년까지 알트코인 시장의 대표 주자 중 하나였지만 이후 긴 조정과 개발 진척 지연 등으로 많은 투자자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한 과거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일부 주요 거래소에서는 취급되지 않거나 거래량이 제한적인 곳도 있기 때문에 유동성과 시장 반응 측면에서는 제한적인 구조가 유지되고 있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현재 시아코인은 기술적으로 저점에서 반등하는 강세 전환 초입 구간에 진입했으며 최근의 개발 소식과 시장 트렌드는 긍정적입니다. 다만 실사용 확대와 시장의 지속적인 수요 확보가 동반되어야만 중장기 상승 추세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단기 수익과 중장기 투자 전략을 구분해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께서 제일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이 타점에서 들어갔어야 했는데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한 번이라도 그런 후회를 해본 적 있으시다면 이미 정답에 가까워지고 있는 겁니다. 시장은 언제나 말합니다. 준비된 자만이 기회를 잡는다. 하지만 우리는 자주 타이밍을 놓치죠. 왜일까요? 정보가 부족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진짜를 구별하지 못해서입니다. 바로 그 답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상승 초입 진입, 그 한 번의 선택이 당신의 투자 인생을 바꿉니다. 요즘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단순한 코인 보유가 아니라 정확한 진입 타점이 전부입니다. 실제 많은 분들이 급등 이후의 뉴스를 보고 뒤늦게 진입합니다. 하지만 이미 시장은 그 전에 움직이고 있었죠. 우리는 상승 초입을 포착하고 상승 후반부에서 매도하는 전략을 기반으로 수익을 극대화합니다. 그 중심에는 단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세력보다 먼저 움직이지 말고 세력이 움직일 때 함께 타라. 이 원칙만 지킨다면 무리한 매매 없이도 꾸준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알트코인, 지금의 핵 구간입니다. 2025년 현재 알트코인 시장은 거대한 변곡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투기 자산이 아니라 실제 기술과 생태계를 중심으로 가치가 재평가되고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AI 연계 알트코인 중 인공지능과 블록체인을 융합한 프로젝트들은 글로벌 IT 기업과 파트너십을 맺으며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진입했습니다. 실제 자산을 블록체인으로 옮기는 시도는 투기에서 전환으로 시장의 프레임을 바꾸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기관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는 점은 장기적인 상승의 강력한 시그널입니다. 국내 거래소 유망 알트코인 중 낮은 시총, 활발한 커뮤니티, 거래소 상장 이력 등 단기 급등 후 눌림 구간에 있는 알트코인들은 세력의 재매집 흔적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때 상승 초입 타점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보들조차 시간이 지나면 과거 뉴스로 바뀝니다. 우리가 필요한 건 지금 시점에서 매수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그 타점을 실시간으로 짚어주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단순한 코인 추천이 아닌 타점 공유를 드립니다. 총 5개로 나눠지는데 진입 타점, 목표 수익률, 부분 익절 구간, 손절 기준, 전체 시나리오 흐름, 이 5가지를 매일 시장에 맞게 제공하고 있으며 100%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이 번호로 지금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문자가 불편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에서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보내주시면 바로 연동되는 정보방으로 초대해드립니다. 우리가 매일 체크하는 건 단순히 가격이 아닙니다. 세력 매집 여부와 거래량 급등 포인트, 그리고 과매수 구간 진입 여부 및 호재 일정보다 먼저 나오는 세력 움직임입니다. 특히 중요한 건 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는 손절 설계입니다. 상승장에서도 손실을 경험하는 이유는 내가 수익을 기대하는 구간보다 세력이 빠져나가는 시점이 더 빠르기 때문이죠. 우리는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정확한 기술적 분석과 경험 기반으로 매수부터 매도까지의 타점 전략을 체계적으로 제공합니다. 인생 역전 타점 공유? 과장이 아닙니다. 하루 3%, 5% 수익이 반복되면 한 달, 두 달 후 계좌의 변화는 상상 이상입니다. 우리는 단타와 스윙을 병행하는 전략으로 시장의 흐름에 맞춰 유연하게 대응하고 있으며 이 모든 매매 시나리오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무작정 따라오라는 방식이 아닙니다. 왜 지금 진입하는지, 어디서 일부 익절을 해야 하는지 이해하면서 투자할 수 있게 돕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 시장 지켜보는 사람과 움직이는 사람의 격차는 단 하루만 해도 벌어집니다. 그 격차를 좁힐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 올바른 타점에서 정확한 매매 시나리오를 갖고 진입하는 것. 지금이라면 늦지 않았습니다. 정보방에 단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시는 분께 가장 먼저 매매 시나리오를 제공해드립니다. 단 한 번의 타점이 당신의 투자 인생을 바꿉니다. 010-9959-6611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세요. 무료입니다. 조건도 없습니다. 실전 전략을 지금 바로 받아보세요.